안녕하세요. 형석이 아빠 이강식입니다. 주연이 엄마, 혹시 부모 모니터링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최근에 형석이 어린이집에서는요, 어린이집을 다니는 부모들 중에서 어린이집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사람을 선정한다고 하는데 그거 어린이집 부모들은 다 할 수 있는 건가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형석이가 넘어져가지고 이마를 크게 다쳤거든요. 그래서 어린이집에서 연락이 왔는데 다행히 원장님께서 제가 사전에 좀 제출했던 응급처치 동의서의 내용에 따라서 가까운 응급실로 바로 데리고 갔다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큰일 날 소리, 요즘 어린이집에서는요, 형석이 약 좀 챙겨주세요 이렇게 부탁만 한다고 약을 투약하지 않아요. 안전한 투약을 위해서 투약 의뢰서에 약의 종류, 용량, 시간, 의뢰자 명까지 정확하게 명시돼야지만 약을 투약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지난주에 깜빡하고 약만 보냈더니요, 선생님이 전화가 와가지고 투약 관련 내용을 문자로 좀 보내주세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문자를 받고 나서야 아이에게 약을 투약했다고 합니다.